欢迎来到沪江网校韩语课堂。
안녕하세요, 여러분. 신선생님입니다. 며칠 전에 한국에는 태풍이 왔는데요. 태풍으로 인해 많은 피해를 본 사람들이 있었다고 하네요. 오늘 첫 번째 배울 문법은 으로, 로 인해입니다. 으로, 로 인해는 이유나 원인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데요. 명사와 같이 써서 어떤 상황이나 일에 대한 원인이나 이유를 나타냈는데 일반적인 대화보다는 문어체나 격식체에서 쓰이는 문법입니다. 그래서 신문 기사나 방송 뉴스에서 자주 보거나 들을 수 있는 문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화에서는 으로, 로 인해가 아니라 때문에 라는 이유나 원인을 나타내는 문법을 많이 사용해요. 그럼 예문을 보면서 한번 살펴볼까요? 1번. 과로로 인해 쓰러지는 40대 직장인이 많다. 여기에서 과로는 몸이 힘들 정도로 지나치게 너무 많이 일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쓰러지다는 몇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병이나 과로 때문에 아파서 누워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쓰러지는 40대 직장인이 많은 이유가 무엇이었나요? 네, 맞아요. 과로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과로를 앞에 써서 과로로 인해라고 사용했습니다. 2번 예문도 볼까요? 갑자기 추워진 날씨로 인해 거리가 한산해졌습니다. 여기에서 한산하다는 사람이 많이 없고 여유로운 상황을 말할 때 사용하는데요. 전에는 사람이 많았는데 지금은 줄었다는 거죠. 왜 거리가 한산해졌을까요? 네, 맞아요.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기 때문이죠. 앞에 기 때문에를 쓰면 날씨가 추워졌기 때문에 라고 쓸 수 있는데 으로, 로 인해는 명사하고만 쓰이죠. 그래서 명사로 만들어 주어서 추워진 날씨, 추워진 날씨로 인해 라고 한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자, 그럼 다음 예문입니다. 그 사고로 인해 많은 희생자가 발생했대요. 많은 희생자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의 희생자는 사고나 자연재해 때문에 슬프고 아깝게 목숨을 잃은 사람을 말합니다. 왜 많은 희생자가 발생했나요? 그 사고 때문입니다. 무슨 사고인지는 여기에서 알 수 없지만 어떤 큰 사고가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 사고가 많은 희생자를 발생시킨 원인이기 때문에 그 사고로 인해 라고 쓰고 있습니다. 네 번째 예문은 지나친 흡연으로 인해 건강을 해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에서 지나치다는 형용사로 일정한 한도를 넘어서 정도가 아주 심하다의 의미입니다. 흡연은 담배를 피우는 것이죠. 지나친 흡연은 담배를 너무 많이 피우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해치다는 마음이나 몸에 해를 입히다는 뜻으로 건강을 해치다는 쉽게 말하면 건강이 나빠지게 만들다의 의미입니다. 건강이 나빠지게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그럼 건강을 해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바로 지나친 흡연 때문이었죠. 그래서 지나친 흡연으로 인해 라고 그 원인을 밝히고 있습니다. 5번 예문도 볼까요? 이번 정부 발표로 인해 국민들이 안심하게 되었다. 국민들이 안심하게 되었네요. 어떤 문제가 있어서 국민들이 불안했는데 지금은 불안하지 않고 안심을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정부의 발표 때문이죠. 그래서 정부 발표로 인해 라고 쓰고 있습니다. 이 문법은 쓰임이 복잡하지 않아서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꼭 명사하고 같이 쓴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좋겠어요. 자, 그럼 책 188쪽을 볼까요? 88쪽에는 으로, 로 인해 문법을 활용해서 신문 기사를 쓰는 연습이 있습니다. 신문의 제목을 보고 기사 내용을 완성하는 건데요. 어떤 사건이나 사고의 원인이나 이유를 말할 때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우리 같이 기사를 만들어 볼까요?
먼저 책의 예문을 보시면 폭설 내려 출근길 교통 매우 혼잡. 신문기사이기 때문에 제목은 신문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해서 쓰고 있습니다. 폭설은 갑자기 많이 내리는 눈을 이야기합니다. 비슷하게 갑자기 많이 내리는 비를 폭우라고 합니다. 폭설 때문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자세한 내용을 전달하고 있네요. 출근길이 복잡한 이유가 눈이었기 때문에 눈으로 인해, 폭설로 인해 라고 쓰여 있습니다. 선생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어제 저녁부터 내리기 시작한 눈으로 인해 오늘 아침 출근길이 매우 혼잡했다. 또한 이번 폭설로 인해 일부 도로가 막혀 많은 시민들이 불편을 겪었다. 자, 그럼 다음 기사를 볼까요? 제목을 보시면 중학 2년생 집단 따돌림으로 자살 시도. 여기도 제목이 아주 간단하게 쓰여 있네요. 중학교 2학년 학생이 집단 따돌림 때문에 자살을 하려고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제목으로 신문기사를 쓰기 위해서는 이 제목을 다시 정확하게 문장으로 쓸 필요가 있습니다. 누가 무엇을 했어요? 네, 중학교 2학년 학생이 자살 시도를 했어요. 여기에서 자살 시도는 스스로 죽으려고 시도를 했다는 겁니다. 왜 자살 시도를 했을까요? 네, 친구들의 집단 따돌림 때문이었죠. 여기에서 집단 따돌림은 어느 한 집단에서 한 개인을 따돌리는 건데요. 는 그 한 명에게 아무도 말을 하지 않고 관심을 주지 않는 것입니다. 요즘 학교 내에 이런 집단 따돌림 때문에 고통을 받고 있는 학생들이 많다고 하네요. 그럼 마지막에 뭐라고 쓰면 될까요? 현재의 상태를 쓰면 좋겠죠? 네, 자살 시도를 해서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다거나 또는 집에서 안정을 취하고 있다는 등의 내용을 쓰면 될 겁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 한번 읽어볼까요? 지난 21일 서울 모 중학교에서 중학교 2학년생이 자살을 시도한 것으로 밝혀져 충격을 주고 있다. 이 중학생은 반 친구들의 집단 따돌림으로 인해 자살을 시도했다고 밝혔으며 현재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기사를 볼까요? 제목을 보시면 서해안 바다 오염, 주민들 생계 막막이라고 했는데요. 여기에서 생계는 살림을 살아나갈 방법이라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하면 먹고 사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또 막막은 주로 막막하다 라고 쓰이는데 아득하고 막연하다, 앞이 안 보이다 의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집에 가려면 버스를 타고 1시간을 가야 하는데 버스비가 없습니다. 지금 아는 사람도 없고 친구도 없고 시간도 많이 늦었습니다. 이럴 때 기분이 어떨까요? 맞아요. 이런 상황에서 막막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주로 사용됩니다. 그럼 제목으로 생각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요? 맞아요. 서해안 바다가 오염되었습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어떻게 먹고 살아야 하는지 모르는 힘든 상황이라는 기사입니다. 그럼 제목과 문법 으로, 로 인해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서해안 바다 오염으로 인해 주민들 생계가 막막한 상황이다 라고 이야기하면 되겠네요. 또 다음 문장은 바다가 오염된 이유를 쓰거나 오염으로 인해 어떤 어려움이 생겼는지를 쓰면 좋겠네요. 그럼 그 내용을 넣어서 선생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지난주 서해안에서 침몰한 유조선에서 나온 기름으로 인해 바다가 오염되어 현재 주민들의 고기잡이가 일주일째 중단된 상태다. 이로 인해 인근 주민들은 수입이 끊겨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 여기서 고기잡이는 물고기를 잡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근은 가까운 곳을 의미하고 수입이 끊기다는 수입이 없어지다를 의미합니다. 자, 그럼 네 번째 기사 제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을 보시면 가구공장 화재, 재산 피해 커. 화재에 대한 기사네요. 화재는 불이 난 것을 의미합니다. 어디에서 화재가 났나요? 네, 맞아요. 가구를 만드는 가구 공장에서 화재가 났습니다. 가구는 보통 나무로 만들죠. 그리고 나무는 불에 아주 약합니다. 불이 나면 공장에 있는 가구와 가구를 만들기 위해 준비해 놓은 많은 나무들이 모두 타버리게 되겠죠. 그래서 재산 피해가 크게 생길 겁니다. 그럼 이 제목으로 어떤 문장을 만들 수 있을까요?
가구 공장 화재로 인해 재산 피해가 크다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신문 기사를 쓸 때는 언제, 어디에 있는 가구 공장에서 불이 났는지 또 불이 난 원인에 대해서 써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이런 내용을 넣어서 선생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지난 주말 경기도 남양주에 위치한 가구 공장에서 화재가 발생했다. 이 화재로 인해 공장에 있던 가구와 목재가 모두 불에 타 재산 피해가 클 것으로 보인다. 경찰은 전기 누전으로 인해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보고 조사를 하고 있다. 여기에서 목재는 나무로 만든 재료를 의미합니다. 就是木材的意思。 불에 타다 是着火的意思。 전기 누전은 전기가 새어 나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就是漏电的意思。 자, 그럼 마지막 신문 기사도 볼까요? 신촌 지역 도로공사, 소음 심해져. 제목을 보고 무엇을 알 수 있나요? 네, 신촌 지역에서 도로공사를 하고 있는데 이 공사 때문에 소음이 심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소음은 시끄러운 소리를 의미하는데요. 이 제목으로 문장을 어떻게 만들면 될까요? 신촌 지역 도로공사로 인해 소음이 심해지고 있다 라고 쓰면 되겠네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언제 신촌에서 왜 도로공사를 하는지도 쓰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내용을 넣어서 선생님이 한번 읽어볼까요? 지난 21일 신촌 지역에 시작된 도로공사로 인해 소음이 심해지고 있다. 이번 공사는 길을 넓히기 위한 것으로 다음 달 1일까지 계속될 예정이다. 이 공사로 인해 주변 상인들과 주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다. 여기에서 넓히다는 넓게 만들다의 의미입니다. 신문 기사를 쓰는 것이 쉽지 않죠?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으로, 로 인해를 쓰는 방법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럼 다음 문법을 같이 공부해 봅시다. 다음 문법은 에, 에게 달려있다입니다.
어떤 일이나 상태가 무엇에 의존하다, 어떤 것에 좌우되다의 의미인데요. 사람인 경우에는 에게 달려있다를 쓰고 사람이 아닌 경우에는 에 달려있다를 씁니다. 그럼 예문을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이번 일의 성공 여부는 우리들의 노력에 달려있다. 여기에서 성공 여부는 성공하는가 성공하지 못하는가의 의미인데요. 그래서 이 문장은 이번 일이 성공하는가 성공하지 않는가는 우리들의 노력에 좌우된다. 즉, 우리들의 노력으로 결정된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노력하면 성공할 수도 있고 노력하지 않으면 성공할 수 없다는 의미겠죠? 계속해서 예문을 볼까요? 한국의 미래는 젊은 세대에 달려 있다고 할 수 있다. 이 문장은 한국의 미래는 젊은 세대에 의존한다. 젊은 세대에 좌우된다. 즉, 젊은 세대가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결정된다고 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젊은 세대가 사람이기 때문에 젊은 세대에게 달려있다 라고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모든 나라가 그렇겠죠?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의 미래도 젊은 세대에 달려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에 달려있다가 어떤 의미로 쓰이는지 이해가 되시나요? 계속해서 다음 예문을 봅시다. 오늘 시합은 그 선수의 의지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여기에서 과언이 아니다는 지나친 말, 심한 말이 아니다지요. 그래서 오늘 시합은 그 선수의 의지에 따라 잘 될 수도 있고 잘못될 수도 있다는 것은 지나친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4급 공부를 끝까지 하는 것도 여러분들의 의지에 달려 있다고 할 수 있겠죠? 계속해서 다음 예문을 봅시다. 행복은 각자의 마음 먹기에 달려 있지요. 행복은 무엇에 의해 결정되나요? 네, 마음 먹기에 따라 행복할 수도 있고 행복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마음 먹다는 어떤 것에 대해서 어떻게 하겠다고 결정하다의 의미인데요. 마음 먹기는 동사 마음 먹다에 기를 써서 명사형으로 만들어준 것이죠. 이 예문처럼 동사를 명사로 만든 형태로 많이 쓸 수 있습니다. 이런 표현도 가능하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해 두세요. 행복은 자기가 어떻게 하겠다고 결정하는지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의미겠죠. 마지막으로 5번 예문입니다. 환경보호는 정부의 노력뿐만 아니라 국민들의 참여의식에 달려 있어요. 환경보호는 무엇에 의해 좌우됩니까? 네, 정부의 노력도 필요하지만 국민들의 참여의식도 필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보호는 정부의 노력과 국민들의 참여의식에 따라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죠. 지금까지 에, 에게 달려있다의 의미를 예문을 보면서 살펴봤는데요. 그럼 이제 책 189쪽에 있는 활용 연습을 하면서 좀 더 연습을 해볼까요? 189쪽에는 친구의 질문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을 말해보는 연습입니다. 다음과 같은 친구의 질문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먼저 책에 있는 예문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성공하는 방법에 대한 것인데요. 가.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노력하면 성공할 수 있다고 하죠. 네, 책에서도 노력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냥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노력하느냐, 많이 노력하느냐에 따라 성공할 수 있고 성공하지 못할 수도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네요. 나, 글쎄요. 성공은 얼마나 노력하느냐에 달려있지 않을까요? 노력만 한다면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에, 에게 달려있다는 보통 명사와 함께 쓰지만 이 예문과 같이 문장하고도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노력하느냐에 달려있다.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있다. 언제 하느냐에 달려있다 등 의문사와 함께 쓰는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이것도 함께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예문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가. 저는 일이 마음대로 되지 않아 짜증만 나요. 친구가 일이 마음대로 되지 않은 것에 대해 속상한 마음을 표현하고 있네요. 이럴 때 무슨 말을 해주면 좋을까요? 짜증내지 말고 잘 해보라는 이야기를 해줄 수 있겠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대답할 수 있습니다. 나. 세상 만사는 마음 먹기에 달려 있어요. 하기 싫다고 생각하면 힘들고 즐겁게 생각하면 하기 쉽죠. 여기에서 세상 만사는 세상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을 의미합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은 무엇에 좌우되나요? 맞아요. 내가 마음 먹기에 달려 있다고 할 수 있죠. 그러면서 즐겁게 생각하면 하기 쉽다고 조언해주고 있습니다. 3번. 가. 어떻게 하면 인생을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하면 인생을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행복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에 따라 달라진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지금 행복하다고 생각하면 행복한 것이고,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면 행복하지 않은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나. 글쎄요. 행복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달려있지 않을까요? 행복하다고 항상 생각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해요. 다음 질문도 볼까요? 가. 이번 시험은 아주 어렵다고 해요. 어떻게 하면 합격할 수 있을까요? 시험을 볼 예정인가 봐요. 그런데 어떻게 하면 합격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당연히 열심히 공부하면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문법 에, 에게 달려있다를 사용해서 어떻게 대답할 수 있을까요? 나. 글쎄요. 시험은 얼마나 노력하느냐에 달려있지 않을까요? 열심히 공부하세요. 그러면 합격할 수 있을 거예요. 이제 마지막 질문을 보겠습니다. 가. 이번에 여행을 가려고 하는데 좀 재미있게 다녀오는 방법이 없을까요? 재미있게 여행을 다녀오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좋은 사람들과 같이 여행을 가면 재미있게 다녀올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문법 에, 에게 달려있다를 사용해서 어떻게 대답할 수 있을까요?
자, 우리 대답을 만들어 봅시다. 나, 글쎄요. 여행은 함께 가는 사람에게 달려 있다고 생각해요. 좋은 사람들과 같이 여행을 가면 더 재미있게 보낼 수 있으니까 좋아하는 친구나 가족과 같이 다녀오세요. 여러분도 잘 만들어 보셨나요? 앞에서 말한 것처럼 에, 에게 달려 있다는 명사와 함께 쓰지만 의문사가 있는 문장이나 동사에 기를 써서 명사로 만드는 경우도 쓸 수 있었습니다. 한국어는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요? 외국어 공부는 얼마나 꾸준히 공부하느냐에 달려 있다고 생각해요. 한국어가 좀 어렵지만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공부해 보세요.
我们来做个小练习吧。